네, 안녕하십니까. 럭키농장의 럭키입니다. 오늘은 2022년 6월 19일 일요일 17시 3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약을 이제 치려고 하는데 지금 5시 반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32.8도 여서 온도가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최고 기온은 40.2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날씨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오늘 방제할 약은 이제 6월 초에 한번 방제를 했고 6월 4일인가 그때 이제 해가지고 지금 2주가 조금 넘었는데 응애랑 탄저 노균 그리고 나방을 칠 거고, 그리고 대유 미리근 미량요소를 이제 섞어서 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를 보니까 18시가 아니라 20시, 21시 정도의 소나기가 예상되어 있던데 그것도 이제 뭐 쳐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계속 고민을 하고 있지만 이제 방제 시기가 너무 늦어지는 것 같아서 그냥 비가 오더라도 한번 치고 비가 오면 다음 주나 한번 더 추가적으로 방제를 할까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알이 조금씩 크면서 포도에도 윤기가 흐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나무들은 분이 많은 경우도 있고 알이 커지면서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 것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조금 반들반들 하면서 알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는 780평 정도 되는데 약 20말 정도로 약을 방제를 하는데 다들 어느 정도 약을 방제를 하시고 시간대는 언제 하시는지 그런 것들을 의견을 여쭙고자 영상을 찍습니다.
새벽에 치시는 분도 꽤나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새벽에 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일단 워낙 아침잠이 많고 게을러 가지고 그렇게는 못하고, 이 시간대에 지금 5시 반, 17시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 시기에 이 시간에 치면 가장 좋은데 온도가 오늘은 너무 높아서 이제 6시 또는 6시 반이 넘어서 약을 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또 780평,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치는데 1시간 반에서 이제 길 때는 2시간까지도 걸려서 그렇게 되면 또 어두워지고 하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다른 분들은 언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제 약을 치시는지, 그리고 요렇게 평수 보통 600평이 많으실 텐데 몇 말 정도 치시는지 그런 것들도 궁금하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작년에는 바이러스가, 재작년에 바이러스가 와서 요거를 한번 써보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요거를 써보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가격도 크게 비싸지 않습니다. 요게 6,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요거를 올해는 저도 이제 처음 넣는데 이제 처음 희석해서 뿌리려고 하는데, 요런 것들도 가끔씩 한 번씩 넣어서 같이 옆면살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럭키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